어, 선배님.
와, 이거 대박이다. 우리 과도 이런 거 할걸.
아무나 하는 거 아니거든요.
나 이거 좀 봐줄 수 있어?
네, 그럼요. 앉으세요. 여기서 하나 고르세요.
난 이거.
어? 의외네요. 저는 선배님은 이거 고르실 줄 알았는데.
<laughs> 내가 원하는 미래는 지금도 잘 알고 있어서.
그러시구나. 자, 그럼 심리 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. 선배님이 포근한 니트 스웨터를 사러 갔어요. 네 종류 중에 어떤 스웨터를 샀을지 고르시면 돼요.
네.
첫 번째, 포인트 무늬 하나가 있는 스웨터.
응?
두 번째, 줄무늬 스웨터.
주머니.
세 번째, 무늬가 없는 빨강, 파랑 같은 원색의 스웨터. 네 번째, 무늬가 없는 회색, 검정 같은 무채색의 스웨터.
난 세 번째.
세 번째, 선배님은 단순한 사랑을 원하시네요. 극도로 열정적인 사랑보단 담백한 사랑을 선호하세요. 아무리 감정이 고조돼도 자신을 관리하는 타입이죠.
좀 맞는데?
<laughs> 한편으론 품위 있어 보이는 사랑 방식이지만 다르게 보면 선배님의 사랑이 때로는 위선적으로 보일 수도 있겠어요.
위선적?
자기 감정에 솔직해지셔야 돼요. 솔직하지 못한 사랑은 상대방의 마음을 뺏기 힘들거든요.
나 되게 솔직한 편. 하긴 요새는 좀 조심하고 있구나.
왜요?
아, 비밀 있는데.
아, 여기 비밀보장 확실한데? <laughs>
그 사람이 우리 과 학생이라서.
화학과요? 아, 그러시구나.
아, 끝난 건가?
네.
고마워. 그럼 나중에 또 봐.
네, 안녕히 가세요.